이, 일. 이거 heavy mace. 제발.
되나?
내 potion 빨았어.
조금만 집중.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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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케이. Back back back. South east로 여러분 west 내린 것 같, 것 같아요.
앞에 박아야 되지?
오케이. 사- 여러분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살려줘. 앞에 살려줘. 앞에 살려줘. 좀 빼봐. West 한 명만 이인님이 봐줘. West.
제가 보고 있어요.
레벨 십 초.
음, 오케이. 오케이, 대기, 대기. 여러분 이거 shallow 땡겨오는 거 다시 한번. 삼,
레벨
West block 큰 거.
야, 보고 있어, 보고 있어, west 보고 있어.
오케이, west 와. Back back back. Engage 앞에 그냥.
말하지 마.
South east back.
아, 네.
South
앞에 봐.
네, 박을 것 같아요?
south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봐줘.
South east로 빼봐. South east로 빼봐 여러분. South east로 빼봐. 좀만 baiting할게. South east로 쭉 빼봐. 쭉 빼봐. 쭉 빼봐. 쭉 빼봐. 쭉 빼봐. 쭉 빼봐.
얘네 안 오긴 해. 아까도 끝까지 안 오더라. 님 죽은 거 아는데도 안 오더라.
음. 센터니?
어, 아 얘네 얘네들 가- 하- 얘 안 해.
음. 얘는?
push는 안 해.
여러분 내 거 fake 보고 쭉 빠질 준비. Choke 통과할 준비. 내 거 fake야. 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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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마. 오케이, 빼 빼 빼 빼. 여러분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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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디펜 준비해. 앞에 박힐 박으려고 한다. 앞에 디펜. 아, fake다 얘네. 대기 대기. 여러분 빼봐. 이거 해노저 해볼 준비. Inside 들어와 있는 거 바로 삼, 이,
앞에 박아요?
일. 바로 바로
아, 죽었다.
바로 바로 마딘 게이지.
디펜 바로 디펜. 마딘게이지야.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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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여러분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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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땡겨봐. 렐보콜 말해줘야 돼 이제부터. 이스트로 이스트로 좀 땡겨봐 여러분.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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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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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레벨 십 초.
오케이, north east로 여러분.
네, 넘어온다.
North east로 spread. 오케이, spread. North east spread. East spread.
네, 박을 것 같은데?
디펜 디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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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아, 박.
디펜 좀 해줘.
앞에 디펜 앞에 디펜.
레벨.
여러분 choke 쪽 바로 볼 준비. 바로 choke 쪽 삼, 이, 일. 여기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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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
존나 많이 빨았는데.
같이. 아, north east 여러분. North east로 spread. North east spread. North east로 north east로.
약간 이- 약간 east 쪽으로 님들아.
음 여러분 north east로.
해골 바꿔주실 수 있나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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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디펜 준비 여러분.
지금 안 돼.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해줘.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여러분 west로 와봐. West 이 초 뒤에 볼게. 여기 존나 많이 모였는데 보이지? 바로 west 바로 삼, 이, 일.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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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Deal 집중 조금만. 여러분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빼봐.
아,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 와.
이인님 도
North east로 와봐 여러분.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웨이크야.
오케이, north east로 fake야. North east로 north east로.
이제 들어온다.
여기서 spread. Choke 지킬게.
앞에 앞에 shallow shallow 봤어.
네, 박았어요, 박았어요.
Hold, hold. 앞에 shallow 바뀌었다고? 오케이, south로 여러분. South south 바로 볼게요 여러분.
나한테 박았어.
삼, 이, 일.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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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오케이, north로 여러분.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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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로
이인님 오펜 한번 깔아주라. 이거 우리 보혜련 좀.
노스로 여러분. 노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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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north로 갈게.
아, 오케이, 오케이.
East 갈리지. 아 어, north로 빨리 와. 오케이, 디펜 여기서 hold hold hold. 디펜 준비하면서 hold. 디펜 준비하면서 hold. 디펜
디펜
박아요, 박아요.
보고 여러분 west 쪽 볼 준비.
디펜 디펜.
여러분 west choke 쪽 바로 삼, 이, 일. 여기 west 대박이다. 아, 너무 멀구나.
네, 뒤에 뒤에 엄청 밀리고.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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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여러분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이거 그 아이 너무 막히는 것 같으니까 그가부추 잘 써줘 무조건.
음, 음.
내가 본다고 하면 north east로 여러분 north east로 north east 나가서 spread 해봐.
오케이.
앞에 choke 쪽 디펜 준비하면서 choke 쪽 카운트 바로 볼게 여러분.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 얘네 변신할 거야 곧. 우리 갈렸으니까 east로 와봐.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여러분 앞에 디펜 여러분 choke 쪽 west 쪽 바로 볼게. 쓰리 투 원 여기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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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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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줘. 오케이 오케이 north east로 여러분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north east로 쭉 와봐. North east로 choke 쪽 지연 준비 choke 쪽 지연 준비 north east로 얘네 오케이 안 빨린다. North east로 좀만 더 와봐. 좀만 더 와봐. 디펜 준비 여기서 디펜
노스로 올라가야 돼.
베이스로 온다.
준비 여기서 초- 어 디펜 준비 여러분 디펜 보고 카운터 또 갈게. 대기 fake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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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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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south 쪽 engage 준비해.
레본.
South west choke 쪽
온다, 온다, 온다.
디펜 좀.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여러분 south west 집중 디피에스 쓰리 투 원 여기 south west south west 오케이 nice 잘했어. North east로 여러분 north east로
얘네 이터로 걸어.
노스 조심해. 노스에 블락 돈다.
오케이 여러분 north 불러갔다 east로 가자. East로 여러분 이스트로 가자.
들어가자.
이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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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east로 좀만 와봐. East로 좀만 와봐. East로 좀만 와봐. Spread 여기서 spread 디펜 준비 앞에 디펜 준비 choke 디펜 준비 choke 디펜 준비야.
내가 디펜 준비 좀 해줘.
Choke 디펜 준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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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보고 여러분 바로 카운트 쓰리 투 원 여기 대박이다 씨발.
엘보. 어, 페이크다. 대박인데? 대박인데. 아, 아, 내가 많이 뺐나?
아 오케이 east로 괜찮아 잘했어 여러분 터뜨렸어.
어, nice nice 좋았다 좋았다.
South로 여러분 south로 갈게. 우리 south로 갈게. 쟤네 뒤에 박힐 거야. South로 갈게 여러분 south.
바꿨어, 바꿨어야 돼.
오케이 south로 갈게. South 촉 토크 통과해서 hold 해봐 여러분 hold 해봐. West로 갈 준비 여러분 west로 갈 준비 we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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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봐 이제 west west 쪽 여러분 바로 볼 준비 West 아 씨발 나 밀렸어 여러분 해노저 해볼게.
레브 십 초. 레본.
West 바로 쓰리 투 원 해노저 해 집중.
아, 벽에 막혔다. 미안.
오케이 south로 여러분 south로 갈게. South로 south로 가서 west로 갈게.
어, 지연이 안 좋네.
West로 full 지연 시켜줘 full 지연 시켜줘. 얘네 많이 터졌거든. West로 full 지연 full 지연 full 지연 지연 시켜줘. 씨씨댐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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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렐브쿨 렐브쿨
레브 십 초.
오케이 west로 여러분 여기서 디펜 준비 한번 해야 돼. 그래도 west로 가면서 west로 애니야.
하복 애니, 하복 애니.
오케이 여러분 south로 와서 west로 갈게.
레본.
오케이 west로 여러분 여러분 north west 쪽 나 그가 끝나면 대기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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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웨스트 바로 한번 볼게.
어, 어떡할래? 센터.
네, 한번 바뀌었음.
오케이 쓰리 투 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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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리고 south로 와봐 여러분. South로 south로 여러분 south로 와봐. South로 south로 하복 아직 안 내렸어 여러분. 하복 쪽 잘 봐줘. South로 여러분 south로 south로 여러분 south로 디펜 왜 노스에 아직도 있어? South로 south로 south로
근데 조심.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레브 십 초.
음 오케이 south로 나만 봐. 디펜이고 탱커 다 west로 오브애들 예 오브애들 튈
음, 얘네 mount up 좀 했어요.
레본.
것 같고 여러분 north로 와봐. 체인탄 보러 갔고요. 오세요 north로 여러분 여기 디펜 여기 choke 쪽 바로 볼게. 쓰리 투 원 여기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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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보고 지금 deal 너무 빨리 들어갔다 여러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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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살짝 와봐. 살짝.
얘네 bomb north east에서 온다.
이리 온다, east bomb, east bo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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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mb.
아, 오케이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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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디펜 준비. 아, 어, 앞에 디펜, bomb 디펜, bomb 디펜. 오케이, good. 여러분 north로 와봐.
아, 라면 죽었네.
잠깐만, 이거 본대 engage 아직 있어. 여기 디펜 준비하면서 north로 갈 거야, 여러분. 디펜 준비하면서 north로. 디펜 준비하면서 north로. 톤텐 앞에 있지.
응.
여러분 방패징 한번 볼게. 바로 쓰리, 투, 원 방패징. 오케이, 여러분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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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Bomb 조심, bomb 조심, bomb 조심. Spread. 대기. 디펜 디펜 앞에 디펜 앞에 디펜. 여러분 bomb 한 번 더 올 거야. West로 엉덩이 west로. Bomb 돈다 south로. 여러분 오케이, 여러분 S 에스이로 와봐.
최대한 bomb 에스이로 돌아요.
South east로 와봐. South west로 와봐. 아직 bomb 안 왔지? 오케이, 다시 오세요.
아직 안 내렸어.
다시 오세요. 다시 오세요. 여러분 오세요.
내렸다, 내렸다, bomb 박는다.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박는다.
여러분 bomb, bomb.
아이씨, 내렸다.
아, 아 이거 south로 여러분 south.
또 먹어?
Bomb을 왜 아무도 안 봐줘? 돈다고 했는데. East로.
이거 우리 너무 많이 죽어서 빼야 돼.
하복 east에서 north로 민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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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하복.
아니야, 그렇게 많이 안 죽었어.
빼야 돼.
사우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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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south로. 시엔탄 어딨어?
치엔탄 north예요. 하복이 한번 치엔탄한테 박음.
쳤어. 오케이, north로 와봐 여러분. North로 와봐. North로 와봐.
뺀 셋 없다. 딜러 하나랑.
아이, North로 여러분 north로.
East 하복 다시 내려와요. 받고.
오케이.
저희 옵차 육 분.
하복에 우리 wrapping하면서 와요.
어, 확인 확인. 이거 크래커 이 새끼가 looting 존나 했거든. 와봐. 네, north east로. 이거 south east 체크해줘 한 명 가서.
제가 감 제가 감.
네. North east. 이거 크래커 땡겨온 거 한번 볼 준비. 클톡 빠지면 바로 대기. 요빅 이거 신발 뺐다. 대기 대기. South. 걔 쬐지? 못 잡지?
Chasing 가능.
어, 가능해? 여러분 그냥 빼, 아, 잡을 수 있어.
가능. 가능.
앞에 있는데?
잡아줘. 걔 looting 존나 많이 했어. 이 새끼 먼저. 아, 이거 클톡 빠지면.
획득.